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드디어 지난주에 제 차 타던 승용차가 드디어 판매가 됐습니다. 뭐 유튜브 제 거 찾아보시다 보면은 뭐 292M3라고 뭐 적혀 있는 그 있는데 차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차가 판매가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떠나보내고 굉장히 우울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. 자, 이제 각설하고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그 뭐냐면 국산차에 들어갔었던 그 타이어예요. 그 제네시스 G90 신형 모델 있잖아요. 거기에 그 19인치, 20인치 거기에 앞뒤 타이어 세트로 들어갔었던 건데, 윈터 타이어 끼고 뭐 법인에서 차 뭐 바꿨다 그래가지고 이제 맡겨놨던 거 이제 저기 뭐냐 이제 판매해달라 그래서 좀 갖고 왔습니다. 이거 지금 뭐 한 대분 살라 그러면 뭐 100만 원, 150만 원, 뭐 200만 원 돈 된다 그래요. 근데 이제 필요하신 분 지구상에 항상 있으니까 이제 갖고 왔습니다. 타이어 좀 비싸게 사갖고 왔어요. 좀. 에휴, 뭐 이거 뭐 저기 뭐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팔아가지고 준다고 뭐 얘기해봤자 쓸데없는 소리 같고 그래가지고 돈 주고 사갖고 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죠. 자, 이렇게 보면 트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요 타이어 특이하게 이제 안에 다 스폰지 들어가 있어요. 요새 저희 보면은 안에 다 스폰지 들어가 있죠. 뭐 공명음 줄여준다 그러는데 요새 그 저기에 트렌드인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요새 모든 타이어 회사들이 다 안에 스폰지를 껴서 나오고 있습니다. 미쉐린 아저씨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Primacy Tour A/S 여기 제네시스 OEM이라고 적혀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21년 46번째 주 245 45 20입니다. 아무래도 차가 1억이 넘어가는 <clears throat> 현대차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 써서 좋은 타이어 껴놨고 있죠. 245 45 19 이고요. 그 다음에 제네시스 OEM, 그 다음에 어디 갔노? 여기 21년 46번째 주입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. 지금 36도 뭐 그 정도 올라가고 있어요. 275 40 19, 그 다음에 안에 스폰지 똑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Primacy Tour A/S, 그 다음에 21년 47번 동일이고요. 그 다음에 미쉐린 아저씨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그 다음에 자, 21년 47번째 주, 그 다음에 미쉐린 아저씨 반갑고요. 275 4019입니다. 집에 에어컨이 고장 나가지고 지금 집사람하고 애 둘은 큰애 방에서 자고 있고, 거기가 비좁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가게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데, 굉장히 힘듭니다. 에어컨을 살 돈이 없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많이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요거 개당 8만원 해서 한 대분 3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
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